연진이 딸의 담임을 맡게 된 동은.
잘들 지도 편달 바랍니다.
그게 무슨 소리야?
담임 선생님 바뀌었대. 문동은 선생님. 반갑겠다. 엄마 친구니까.
담임이 우리 예솔이 담임이 정말 너야?
귀를 의심하는 연진.
나의 체육관에 온 걸 환영해, 연진아.
너 이거 우연 아니구나?
여기까지 오는데 우연은 단 한 줄도 없었어.
그래, 그럴 수 있지. 뭣도 아닌 년이 엿같이 굴 수 있지, 이렇게. 그래, 해봐. 어디 한번.
그때
담임 죽었대.
고등학교 담임의 부고 소식이 전해지고
설마 너야? 담임 이렇게 만든 거?
죽은 거? 아님 벌 받은 거? 그럼 이제 제일 궁금한 얘기를 해볼까요? 예솔 어머니, 네 딸 예솔이는 맑고 여리고 선하더라. 네가 받을 벌이구나, 예솔이가.
죽여버린다. 어디 우리 예솔이한테 손끝 하나만 대봐. 어떻게 되나.
네가 뭘 더 할 수 있는데. 넌 지금부터 그냥 당하는 거야. 내가 그랬던 것처럼.
동은의 선전포고가 시작됐다.